자, 저도 같이 그냥 따라갈게요. 어차피 아니다. 따라가지 말고 저는 이렇게 넘어가는 게 나을까? 따라갈까요? 아니면 넘어갈까요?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넘어가도록 가보도록 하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가는 게 더 빠르겠다. 그쵸? 자, 확실히 양손이니까 뛰는 자세도 멋있다. 그쵸? 약간 암살자처럼 뛰는데. 발카스 벌써 와있네요. 와있습니다. 발카스. 다행입니다.
We should keep moving.
자, 가자고. 가자고, 발카스. 갑시다. 가보자고요. 검의 조각을 찾으러 가는 여행. 어떤 학자가 와서 별안간 와가지고 검의 조각을 제가 찾으라고 했다고 하네요. 어떤 건지 궁금하네요. 어쨌든 이번 일을 마치면은 우리 컴패니언에서 제가 신음을 받을 수가 있겠죠. 가봅니다.
Looks like someone's been digging here, and recently.
자,
Tread lightly.
조심해서 걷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아, 드로거가 나오네요, 여기서는. 자, 중갑 20이야. 아, 최악이야, 지금. 중갑이 20이에요, 20. 중갑 너무 낮아. 자, 그래도 게임을 진행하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자, 가보자고요. 자, 안으로 들어가 보죠. 자, 물약 챙기고. 야야야야, 어씨, 그럼 어떻게 나가?
Now look what you've gotten yourself into. No worries, just sit tight. I'll find a release.
그래, 빠져나올 방법을 좀 알려줘.
It's time to die, dog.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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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You'd be coming here.
야, 임마!
Mistake, companion.
Which one is that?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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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괜히 제가 문이 안 열려.
Killing you will make for an excellent story.
None of you will be alive to tell
너희들 중 아무도 살아남아 이야기해줄 수는 없을 것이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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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팔카스 뭘로 변하는 거야? 팔카스가 늑대인간으로 변신했네요. 오, 쩐다, 씨. 늑대인간이었어, 팔카스가. 오, 씨, 세다. 야, 임마, 열어주고는 가야지. 어? 열렸다, 열렸다. 팔카스. 다시 돌아왔어요.
I hope I didn't Area.
설마 자네를 놀래킨 건 아니겠지. 뭘 존나 놀랬어 진짜. 그건 뭐였지?
It's a blessing given to some of us.
그건 우리 중 일부에게 주는 축복이지.
We can be like wild beasts, fearsome.
우리는 야생동물처럼 용맹해질 수 있지. 나를 늑대 인간으로 만들 생각인가?
Oh no, only the circle have the beast blood.
이런 오로지 서클만이 비스트 블러드를 가지고 있어.
Prove your honor.
자네가 명예로운 companion의 일원.
Eyes on the prey, not the horizon.
눈은 사냥감에 지평선이 아니라 계속 움직여야 해.
We should keep moving. Still got Draugr to worry about.
아직도 드라거가 신경 쓰이고. 드라거? 드로거 말하는 건가요? 자, 오, 여기 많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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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다. 팔카스, 팔카스 같이 싸워. 같이 싸워, 팔카스. 아, 아파. 같이 싸워. 그렇지. 팔카스가 있어야 돼요. 아, 혼자는 못하겠어. 씨, 내가 이렇게 허약할 줄이야. 죽어, 이 새끼야. 내가 임마, 전생에 암살자였어. 전직이 암살자였다고. 아, 지금 방패치기 이런 반격기가 있어야 되는데, 아쉽다. 그래도 팔카스가 세니까 제가 그래도 무난하게 이길 수 있는 것 같아요. 죽어, 이 새끼야. 나 죽었어.
That's the last of them.
아, 젠장. 은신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은신으로 한번 해볼게요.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은신으로 가보자. <laughs> 은신으로. 자, 오랜만에 은신 느낌으로 가겠습니다. 내가 임마 다크 브라더후드 임마, 수장이라고 임마. 내가 지금 중갑을 입고 있어서 지금 몸에 안 익어서 그렇지. 내가 은신으로 너네들을 아, 저기 팔카스 좀 쳐맞고 있죠, 그쵸? 자, 뒤에서 지원 사격. 자, 발각되지 않았어요. 아직도 발각되지 않았어요. 은신이 좋긴 좋네. 자, 좀 숨고. 야, 원래 전직, 아직 제가 지금 중갑 전사가, 몸에 안 맞아가지고 그런데, 자, 그냥 지나가라고. 이렇죠? 다시 은신이 되고. 아, 은신이 나한테 맞는 애. 아, 확실히 전직의 어떤 추억이 있어가지고. 너무 가깝다.
자, 뒤에서 찍도록 하겠습니다. 죽어 이 새끼야. 지금 화살 쏘고 있는데. 오, 내 지금 공격력 진짜 약해. 꾀해! 죽어 이 언데드. 검의 조각이 완전 진짜 꽁꽁 숨겨져 있나봐요. 어디 진짜 구석탱이에 깊은 곳에 아무도 찾지 않는 바람 부는 언덕에. 아, 이쪽인 것 같다. 아, 뭐가 분명히 나올 거예요. 그쵸? 뭐야. 아, 용언. 용언을 여기서 얻을 수 있네요. 자, 은신 상태에서도 용언을 처먹을 수 있습니다. 자, 우스라드의 조각. 아, 우스라드의 조각 획득했네요. 뭐 안 나오네. 그냥 끝이네. 뭐 안 나오네요. 솔잼 좀 있고. 아, 여기, 아, 여기다. 여기 길이 있네요. 이쪽에 길이 있습니다. 아, 여기, 아, 다행히 여기 있어요. 자, 괜히 이렇게 왔던 길 또 나가면 엄청 오래 걸리니까. 자, 우스라드의 검의 조각을 획득을 했습니다. 후, 힘들었네요. 아, 전사들의 전투는 힘듭니다. 역시 암살자 할 때랑 느낌이 많이 다르다. 아, 확실히 느낌이 다르긴 다르네요. 나가보도록 하죠. 자, 스카이림으로 얼른 나가봅시다. 아, 여기 너무 징글징글했어요. 쉽지 않은 전투였습니다. 자, 이 다크 브라더후드의 수장인 저에게도 쉽지 않은 전투였어요. 이쪽 위로 올라가는 것 같은데요. 친절하게 이렇게 나갈 때는 별 고생시키지 않고 나갈 수 있게 만들어준 우리 스카이림 제작진에게 감사드립니다. 팔머는 삐뚤어진 생각을 가진 사악한 생물이며 스카이림 가장 깊은 곳에서 삽니다. 아직 팔머를 만나보지 못했죠? 자, 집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힘들었어요. 힘들었습니다. 자, 집으로 돌아가서 우리 우스라드 조각을 돌려주도록 하죠. 제가 드디어 우스라드 조각을 찾아왔습니다.
We've been awaiting your return.
자네 귀환을 기다렸다네. 나를 기다린 이유는?
Come.
자, 날 따라오게. 빌카스가 날 기다리고 있어. 처음에 완전 심부름만 시키던 애가. 난 어느 정도 인정을 한 것 같죠, 그쵸? 자, 빌카스가 저기 누가 다 사람들 기다리고 있네요. 무슨 일인가요?
뭐죠? 오, 다 모여서 날 쳐다보고 있네.
Brothers and sisters of the Circle,
서클의 형제 자매들이여, 오늘은 우리는 새로운 영혼을 우리의 죽을 육체를 받아들이오.
this man has endured,
이자는 견디고 도전하고 그 용기를 증명하였소.
who
그를 대변할 자가 누구인가?
I stand witness to the courage.
나는 우리 앞에선 영혼의 용기에
would you raise your shield in his defense?
증명하겠소. 그를 보호하기 위해 자네의 방패를 들겠나?
I would stand at his back the world might
난 그의 뒤에 있겠소. 만약에 세상이 우리를 잡아먹는다 하더라도 말이오. <laughs> 좀 닭살스럽다.
Raise your sword.
His honor.
그리고 명예를 위해 자네의 검을 들겠나?
He stands ready to meet the blood of his foes.
그는 적들의 피를 보고 싶어서 근질거리나 보군.
And would you raise a mark?
그리고 그의 이름은 자네의 잔을 들겠나?
I would lead the song of our meet all comes to their stories.
그의 이야기가 우리의 연회장에 공개될 때 나는 승리의 노래를 지휘하겠소.
Then the judgment of this circle.
그렇다면 이 서클의 심판은 종결되었소.
His heart beats with fury and united companions days of the distant green summers.
그의 심장은 옛 초록빛의 여름 때부터 컴패니언을 뭉친 분노와 용기로 두근거리고 있소.
Let it beat with ours.
우리의 것과 같이 울려 퍼지길, 산들은 메아리치길, 그리고 우리의 적들은 그 부름에 떨기를.
The mountains may dance, and our enemies may tremble at the call.
It shall be so.
It shall be so.
그렇게 될 것입니다.
Well, boy, you're one.
그래, 자네는 이제 우리와 하나일세 실망시키지는 않겠지.
I trust you won't.
아, 드디어 제가 컴패니언에 가입을 한 것 같아요. 그쵸? 성공입니다. 제가 드디어 companion이 되었습니다. 드디어 이제 심부름꾼이 아닌 동등한 컴패니언 전사로 인정을 받게 되었습니다. 좋네요.